여러분 안녕하세요. BomiTV의 보미입니다. 오늘은 사업하기 전에, 창업하기 전에 꼭 알아두면 좋았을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가 어떻게 사업을 알아? <laughs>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천십삼 년부터 제가 사업을 시작하고 창업한 팀에 조인하기도 하고 경영진으로서 회사를 운영하면서 사업하기 전에 알아두었으면 좋았을 일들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 전반적인 모든 것을 다루면 좋겠지만 저희 시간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제가 직관적이고 제가 피부로 경험으로 느꼈던 일부의 경험담을 조금 정리를 해보았어요. 그래서 사업하시기 전에 제가 책도 꼭 읽어보라고 했는데 책과 관련된 내용은 여기 영상을, 여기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경험담을 통해서 제가 최고로 투자를 많이 받아본 것은 누적으로 오십삼억 원 정도가 되는데요. 어, 투자 받는 것과 사업을 성장시키는 것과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개인사업 그리고 뭐 법인사업, 스타트업 이런 다양한 것들을 겪으면서 느꼈던 핵심 포인트들만 간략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내부와 외부의 요인으로 어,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내부는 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인데요. 어, 사업의 팔 할은 뭐 팔 할 그 이상으로 사실 외부나 운, 행운, 어, 내부적인 것은 제가 컨트롤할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는 요인들을 말할 거고요. 외부적인 것은 당연하지만 운, 행운, 그런 시대의 흐름, 뭐 저희가 통제할 수 없지만 사업의 기회가 되거나 사업에, 어, 힘들게 하는 페인의 요인이 되기도 하겠죠. 우선은 내부적인 것부터 알아볼까요? 내부적인 것의 첫 번째는 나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하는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그 구분이 잘 안 된다면 작은 사이드 프로젝트들, 그리고 제가 업무를 하면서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실제로 비즈니스 환경에서 부딪혔을 때 내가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을 좀 객관적으로 인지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거를 메타인지라고 해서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깨닫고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한 단계 고차원을 의미하는 메타와 어떤 사실을 안다는 뜻의 인지, 이 둘을 합쳐진 용어이죠. 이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자신의 사고 과정 전반에 대한 이해와 평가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보통 쉽지는 않겠죠. 자신에 대한 성찰과 경험, 성찰 경험, 이게 반복적으로 선순환이 되면서 자기에 대한 메타 인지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메타 인지 능력이 뛰어나게 되면 자기가 잘하고 못하고 하는 것에 대한 구분력이 생기고요. 그렇다면 이것을 토대로 사람들, 일하는 우리 팀원들과 조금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겠죠. 근데 자기가 하고 싶은 것과 잘하는 것을 구별하지 못한다거나 혹은 자기가 인식하는 것과 외부에서 보는 것에 굉장히 많은 갭이 있다면 이 상태는 사업하기 굉장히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줄여나가거나 조금 더 객관화할 수 있는 노력을 들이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준비가 돼서 바로 사업으로 고고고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고 하면 우선 사업의 큰 뜻을 품고 시작하시려는 분이니까 현장에서 이걸 꼭 배우고 어, 알아둬야겠다, 이거를 깨달아야겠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면 사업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런 메타, 정신적으로 분류할 수 있는 인지 능력을 넘어서서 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사에서 업무를 하는 것은 그래도 nine to six에 좀 한정된 범위가 있고 주말은 쉬어도 되는 게 정설이죠. 사업을 하게 되면은 그렇게 시간적으로 딱딱 이렇게 전기 스위치 오프 하듯이 일을 끝내거나 머리가 쉴 수 있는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자신의 그 체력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창업가나 사업 그 대표를 맡으시는 경영진 분들이라면 곧 자신의 체력이 회사의 체력과 맞다라는 생각으로 어, 꾸준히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운동을 많이 못하더라도 뭐 산책을 자주 한다던가 혹은 식습관을 좋게 개선한다던가 어, 기본적인 것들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체력 관리 자체가 또 이 체력이 건강해지면 정신적인 생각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게 다 선순환의 작용이라는 거, 예전에 제가 어, 자기관리 파트에 대한 영상도 꽤 만들어 놨는데요. 혹시나 자기관리 <laughs> 대단한 꿀팁은 아니지만 저만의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영상도 참고해 주시고요. 엠비티아이에 따르면 감정적인 사람과 이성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분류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감정적인 사람이라고 해도 상대방이 이성적인 사람인 경우에는 대화의 맥락이 포인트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내가 건강해야지만 타인의 다름과 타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좀 마음을 열어두고 들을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건데요.
T가 발달되어 있는 이성적인 사람의 경우에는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면 대화 자체의 흥미나 그거에 대한 매력을 못 느끼게 되고요. F의 감정이 강한 사람은 이제 감정적인 사람인 거죠. 그래서 마음의 문이 안 열리면 어떤 논리적인 말을 들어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는 겁니다. 물론 일과 사업은 이성적인 사고로 이루어진 합리적인 판단에 의해서 차곡차곡차곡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이것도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기분 좋아서 신나서 동기부여가 막 돼서 하는 사람의 성과와 그 논리적으로 알겠다 하고 기계적으로 일하는 성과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이 약간이 누적이 되면 엄청난 큰 차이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나를 가장 잘 아는 것과 그리고 메타인지, 그리고 정, 체력 관리, 그리고 정신적인 멘탈 관리, 이게 선순환으로 쫙 이루어질 수 있게 조금 더 현재의 나보다 이런 관리가 잘 되는 나 스스로가 되는 것이 사업에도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내가 부족한 것은 저희 팀원이랑 같이 해결을 하는 거고요. 제가 어, 잘하는 것은 또 앞질러서 리드해 가면서 이 팀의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실행력이라는 것입니다. 사업의 계획서를 쓰고 이 사업 아이디어가 괜찮을 것 같아, 외국에 괜찮은 비즈니스가 정말 잘 되고 있대 하면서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검토하실 텐데요. 이 아이디어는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다만 누가 어떻게 어떻게 방법으로 어떤 전략으로 얼마나 빠르게 실행하느냐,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디테일하게 실행을 얼마나 꼼꼼하고 창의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성과의 그 폭이나 결과물의 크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사업계획서를 잘 쓰는 것은 기본이기도 하지만 자기가 얼마나 이 목표했던 것을 성과를 만들어냈는지 이 실행력의 차이를, 중요성을 알고 사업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일할 사람이나 혹은 내가 지금 하는 상황에서 얼마나 실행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모여 있는지, 그게 창업을 하기 전에 꼭 알아둬야 할 중요한 내가 어, 컨트롤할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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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관리입니다. 캐시 플로우를 정말 잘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막상 그 개인 사업을 하든 법인 사업을 하든 뒷단에 있는 그런 회계 처리라든지 세무 처리, 그리고 법적인 처리, 이런 세세한 데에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쓰이고, 특히나 초보 사장님 경우에는 이것들이 모두 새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총회 여는 법, 주주이사회를 하는 것, 정관은 어떻게 하는 건지 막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 비용 처리, 재무제표, 손익계산서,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성과로 나중에 성적표처럼 찍히는 게 저희의 재무제표와 손익계산서이죠. 근데 이거를 처음 하는 분들은 아, 나는 이런 게 장점이 아니라서 잘 모르는데 하면서 피할 수가 있고, 저도 처음에는 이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이론적으로 공부했지만 실제로 적용하려니까 갑자기 신생아가 된 것처럼 모든 게 새롭고 낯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 음, 꼭 공부를 수시로 어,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 어, 투자를 받았다는 분들이라면 투자 받은 금액과 우리가 앞으로 남은 런웨이, 그리고 이제 번 레이트라고 해서 매달 빠져나갈 돈들을 매번 매번 계산을 하면서, 그 팀원들은 모르지만 사실 이제 경영진끼리는 이걸 맨날 계산을 하면서 졸인 마음을 어, 막 걱정하기도 하고, 어떨 땐 투자 받고 나서는 좀 하-, 한숨 돌렸다가 어떻게 꼼꼼하게 쓸지에 대한 돈에 관련된 논의와 합의가 잘 이루어지는 게 저희 내부적으로, 회사 내부적으로 그 제가 어, 머리를 쓰면서 통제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내부적인 거 어, 외에 외부적인 거를 봤을 때 사업에는 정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넷플릭스 사례도 굉장히 유명하죠. 넷플릭스, 현재의 넷플릭스가 있기까지 절대 성공 못할 거야 라는 소리도 듣고 비즈니스 모델이 여러 번 피벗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까지 성과를 내면서 그 경영진들이 한 거는 사업은 아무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해보기 전에는 아무도 모른다 라는 이런 말이 그 창업자와 경영진을 지탱해주는 굉장히 어, 귀한 말이었다고 합니다. 배달의 민족의 김본희 대표님 부부가 자신의 개인 자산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하면서 선언문 같은 그런 레터를, 어, 편지를 한 장 썼는데요. 어, 정확히 찾아보면요. 우아한 형제들의 김 의장은 세계적인 기부클럽 The Giving Pledge라는 곳에서 이백십구 번째 기부자로 등록되었다고 밝혔는데요. 여기는 이제 워렌 버핏, 버크셔 회사 회장님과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부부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제가 인상적인 말을 봤는데요. 그 죽기 전까지 재산의 절반 이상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을 선언하면서, 어, 자신의 자녀들도 이 결정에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아주 작은 섬에서 태어나 고등학교 때 쓰, 어, 손님들이 쓰던 식당 방에서 잠을 잘 정도로 넉넉하지 못한 가정 환경이었지만 이렇게 제가, 어, 이만큼 이룬 것은 신의 축복과 운이 좋았다라는 것으로 밖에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사업을 하면 내가 잘나서 능력이 좋아서 기회를 잘 포착해서 해가지고 사업을 잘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큰 성공을 이룬 분들은 운의 요소가 굉장히 좌지우지했다는 거. 본인이 노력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되 어, 운도 따라야 된다는 것. 사실 저희 사업도 힘든 경우가 너무 많았어서 죽을 뻔했거든요. 근데 정말 운도 좋았고 다행히 여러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기업은 살아남고 성과를 내면은 이 존재의 이유가 생긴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때 살아남기 위해서 운도 중요하지만 또 저희를 둘러싼 인맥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저희와 함께 일해주는 구성원들, 팀원들 뿐만 아니라 외부적으로도 이 모든 사업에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그리고 고객들, 이런 사람들의 힘을 통해서 이 회사가 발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인맥을 쌓기 위해서 일부러 막 네트워크장에 찾아가는 것도 어떨 때는 필요하지만 그것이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한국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인맥, 학연, 지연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부정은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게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앞서 말한 운도 엄청난 커다란 요소이고요. 학연, 지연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할 수 있다면 하는 것이고, 그렇지만 어, 인맥을 일부러 애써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서비스가, 내 사업이, 그리고 내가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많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 그게 좋은 인맥으로 커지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사업을 하다 보면서 정말 핵심, 본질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거기에 집중하고 성과를 만들어내니까 어, 조, 없던 인맥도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소원해졌던 관계도 또 좋아지기도 하고, 그럴수록 더 사업에 포커스하고 더 중요한 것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힘과 보는 눈을 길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의 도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나의 실력을 쌓기 위해서도 같이 함께 이게 노력이 돼야 된다는 것. 이거를 알고 시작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 외에 또 사람, 피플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쨌든 일은 사람이 하고 돈도 사람이 가져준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잘나봤자 어, 한 명의 인원으로 뭐 엄청 일을 열심히 해서 두 명 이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만 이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또 좀 더 합리적이고 똑똑한 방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남과의 집단지성, 똑똑한 사람과의 함께 일을 하면서 발전된 아이디어를 계속 발, 더 발전시켜가지고 성과를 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피플 스킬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사람에 대한 연구, 어떨 때 동기부여가 되고 그 사람의 장단점을 어떻게 보는지, 앞서 내가 나를 잘 파악하는 것처럼 상대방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때 빠지지 말아야 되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생각과 기준이 남한테 바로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거. 내 언어가 상대방한테는 상처가 되거나 오히려 동기부여가 덜 되는 용어일 수도 있고요. 바로 직선적인 게 아닌 또 다른 사람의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이제 쿠션 <laughs> 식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더 효과적일 때도 있고요. 그래서 상황 상황에 따라 이렇게 판단하고 시행착오 같은 것들을 많이 겪어서 대화하는 스킬이 필요하고요. 그 내부 사람과 그리고 앞으로 뽑을 외부 사람들을 함께 어, 협업해가지고 사업을 성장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공부, 뭐 외부 내부 이렇게 같이 했는데 거기서 빠진 내용들을 조금 더 추가를 한다면, 사업을 하거나 창업을 하게 되면 그게 개인 사업이든 장사이든 아이티 스타트업이든 외부의 거절, 내부의 거절, 뭔가 잘 한 방에 잘 해결되지 않는 실패감, 거절당하는 것, 실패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로부터 좀 자유로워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업을 또 많이 했던 분들은 이런 것들에 대한 면역력이라던가 대처 방안, 그리고 이렇게 막 누가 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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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날리는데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가 가야 될 길, 포커스 하는 분들의 공통된 특징은 이런 거절에도 어, 의연하고 거절해서 실패해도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나고, 뭐 뻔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요. 공통적으로 컸던 씨이오들을 보면은, 창업가들을 보면은 거절이 밥 먹듯이 당연한 듯이 겪어왔던 상황이고, 돈 떨어져서 힘들었던 거, 팀원 때문에 힘들었던 거 너무너무 많은 케이스도 있는데 이 굴곡이 없이는 커다란 성장이 없다는 거를 아는 것만으로도 어, 두렵지만 어, 놀이동산의 <laughs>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좀 두렵지만 그 짜릿한 희열감과 어, 성취, 그 성취감이라죠. 뭐 희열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그런 과정이 필수적으로 동반된다는 거. 그래서 up and down은 굉장히 많지만 대신에 내가 일을 빠르게 배울 수 있고 또 한 번의 큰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창업의 장점이니까요. 제가 늘 새기는 건데 조급해하지 말자. 저 성격도 급하고 막 성취 약간 중독처럼 성과를 내고 더 발전하고 이런 거에 기쁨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그거를 빨리 하고 싶어서 조급할 때가 있어요. 그럼 조급하면 실수하기도 하고, 제가 또 선배 기업가들 중에서도 절대 조급하지 말라는 조언도 많이 들었고요. 이런 조급함을 어, 천천히 누르고, 그 사업은 약간의 마라톤이라고. 물론 돈 떨어지는 케이스, 뭐 일이 잘 안 되는 케이스, 부정적인 사건들을 만날 때마다 힘이 드시겠지만 그래도 조급해하지 말고 멘탈 건강 관리하시고요.
또 겸손해야 됩니다. 예수 앞에서 <laughs> 소크라테스 앞에서 겸손하는 말도 있지만 사업에 약간의 성취, 한두 번의 성취로 젖어 있으면 안 된다는 표현을 쓰시던데요. 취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잠깐 한 고비 넘긴 거고 또 언제 이렇게 또 어, 슬럼프가 오거나 어려운 시절이 올지 모르니까 기쁠 때 너무 기뻐하지 말고 슬플 때 너무 또 depression 해가지고 우울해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실제로 제, 저도 말로 하지만 이게 현실에서 부딪히면 잘 컨트롤이 안 됩니다. 이론으로 얘기하는 거 백날 들어봤자 현실에 부딪히면 허, 이론 다 까먹고 하는 것처럼 어, 사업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항상 부단히 공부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마음을 컨트롤하는 거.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 명상하시는 분들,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공통점이 있어요. 책 많이 보시고, 그쵸? 이런 분들의 습관 같은 것도 따라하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사업하기 전에 미리 알아도 <laughs> 사업 현실에 부딪히면 잘 안 된다는 거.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그랬고 제 주변에 잘 하시는 사업가 분들도 다 그랬다는 거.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이겨내야 되는 것이 필수 과정이며 이것을 즐겁게 하실 분들만 <laughs> 사업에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장사, 그리고 뭐 아이티 기반의 스타트업, 이런 창업 사업, 이 모든 것에 근간에 제가 알아두었으면 했던 것들, 책에도 나와 있지만 현장에 누가 겪어서 알려줬으면 좋았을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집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